6월 모의고사 미적분 해설 강의 진행합니다. 28번부터 30번까지 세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28번 보겠습니다. 자, fx가 주어져 있고요. Fx는 t를 만족하는 x의 최소값을 gt라고 하자. Gt가 t가 12에서 불연속일 때 g'fa 플러스 6분의 g'fa 플러스 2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은 요 gt는 x값이야. 그러니까 여기에 대입을 하게 되면 성립이 되겠죠. 근 중에 하나니까. T가 12에서 불연속이다. 아마 요 fx의 그래프랑 y는 t를 그려서 왔다 갔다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우선 간단하게 바꿔보게 되면은 gt가 이제 fx는 t의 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f 합성 gt가 t라는 걸 알고 있고요. 양변 합성함수 미분하시게 되면은 f'gt에다가 g't를 곱한 것이 1이니까 결과적으로 이제 g't는 f'gt 분의 1 정도로 볼 수가 있겠죠. 그치? 따라서 그대로 집어넣게 되면은 지금 t 자리에 fa 플러스 6이 있는 거니까 f prime g fa 플러스 6 분의 1, 그 다음에 f prime g f a 플러스 2 분의 1 정도로 볼 수가 있고요. 번분수를 푸시게 되면은 f prime g f a 플러스 2 분의 f prime g f a 플러스 6 얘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좀 복잡하긴 한데. 자, 그러면 우선은 요 함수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건데, 요거 그림을 그리시려면 이제 외워서 푸실 수도 있지만 요거 미분이 돼요. 미분하시면은 x-a, x-a-a-2 해서 도함수가 0이 되게 하는 x값이 a랑 a 더하기 2니까 a에서 극대를 갖고요. a 플러스 2에서 극소를 갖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a 플러스 2일 때 함수값이 마침 0이니까 뭐 그래프가 대충 이런 식으로 그려질 수 있어요. X가 a일 때 기준 잡아서 x가 a보다 작을 때는 초월함수를 가장한 1차 함수죠. 기울기가 2의 2a 제곱이면서 a, 4, 2의 a제곱을 지나는 a, 4, 2의 a제곱을 지나는, 그러다가 이쪽 같은 경우에는 극대를 찍고 내려와서 a 플러스 2에서 극소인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겠습니다. 됐니? 자, 그랬을 때 우선은 얘부터 볼까? F'G FA 플러스 2를 보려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G, 그 전에 우선 미안해. 자, t가 12일 때 불연속이라 그랬으니까 t가 만약에 이렇게 지나가게 되면은 요 지점에 x값이 gt가 되는 거야. 그치? 한동안은 따라 올라올 거야. 그러다가 딱 여기를 지나는 순간 여기서 약간만 올라가게 되면은 gt의 위치가 여기서 이쪽으로 점프를 뛰죠. 그치? Gt라는 건 x값이니까 x값이 점프를 뛰면 불연속인 거거든. 따라서 요때 t값이 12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제 결과적으로 얘가 12랑 똑같은 거니까 2의 a제곱이 3이라는 걸 알고 들어갈 수 있어. 무슨 얘기인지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 이거 한번 봅시다. F'G FA 플러스 2라는 것은 우선 GFA 플러스 2가 뭔지를 알아야 돼.
GFA 플러스 2란 여기 T자리에 FA 플러스 2가 들어간 거니까 여기에 FA 플러스 2가 들어간 거예요. 다시 얘기해서 fx랑 FA 플러스 2랑 같게 되는 요 방정식의 실근 중에서 제일 작은 값, 최소값을 의미하는 건데 기본적으로 FA 플러스 2가 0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연결을 하게 되면은 가장 작은 x값은 여기란 말이야. 그 지점에서의 f' 미분계수를 물어보는 거니까 요 기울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기울기는 식에서 보이시죠? 2의 a제곱이야. 미안해. 2의 2a제곱이야. 해결됐고요. 분자 같은 경우에도 요 GFA 플러스 6이라 하면 얘는 이제 fx랑 FA 플러스 6을 견주어 보는 건데 요 FA 플러스 6은 실제로 요 12를 넘어가거든요. 2의 a제곱이 3인 거 구했기 때문에 실제로 함수값을 구하실 수 있고 12를 훨씬 넘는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아내실 수 있어요. 그 계산 과정은 생략. 자, 그래서 요 지점이 이제 a 플러스 6일 때 함수값이고요. 어차피 단독으로 하나의 x값만 가지니까 실근 중에서 최소값은 이제 요 지점의 x값이 되겠죠. 다시 얘기해서 요 GFA 플러스 6 자체가 그냥 a 플러스 6인 거야. 그냥 다시 돌아온 거야. 그치? 다시 돌아왔는데 마침 또 여기가 이제 이렇게가 이제 a 플러스 6인데 f prime a 플러스 6이니까 결과적으로 얘는 이제 요 지점에서의 미분계수를 물어보는 게 되겠죠. 그치? 근데 이미 도함수를 구해놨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a 플러스 6을 대입을 해도 상관이 없겠다. 그죠? 대입을 하시게 되면은 2의 a 플러스 6승에다가 a 플러스 6에서 a를 빼시니까 6이 되시고요. 그 다음에 a 플러스 6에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를 하니까 4가 되겠습니다. 됐니? 자, 그러면 지금 내가 2의 3a 제곱이, 미안해, 2의 a 제곱이 3인 거 아니까 2의 2a 제곱은 9가 되고요. 그 다음에 2의 a 플러스 6제곱은 3 곱하기 2의 6제곱이 되고요. 거기에 6을 곱하고 4를 곱한 거야. 그치? 그럼 요렇게가 70인데 72를 9로 나누니까 결과적으로 8, 2의 6제곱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답은 그래서 4번 체크하시고 넘어가시면 되세요. 됐죠? 뭐 어렵진 않았지만 뭐 과거에도 출제가 꽤 됐었던 소재여서 뭐 그래도 무난하게 풀 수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넘어가서 29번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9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9번 보시면 fx가 주어져 있고요. 자, bc가 양수라고 되어 있어. Gx가 이제 b를 기준 삼아서 b 오른쪽엔 fx가 그려지고요. B 왼쪽엔 마이너스 fx 빼기 c가 그려져. 실수 전체수 미분이 가능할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시라는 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우선은 미분이 가능하다, 연속이라는 뜻이니까 fb와 마이너스 f, b 마이너스 c가 똑같을 것이고요. 미분이 가능하니까 도함수를 구했을 때 왼쪽 위식과 아래식에 b를 집어넣게 되면 똑같을 거야. 따라서 f prime b와 아래식 미분한 다음에 b 집어넣으시게 되면은 마이너스 f prime b 마이너스 c가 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걸 먼저 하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복잡한 거지, 그지? 그래서 미분을 먼저 한번 해서 아래 거를 먼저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자, f prime x는 이제 미분하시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2x에 더하기 1 플러스 x제곱분의 2x가 되고요. a는 없어질 거야, 그치? 통분을 하시게 되면은 요거 이제 0되게 하는 x값을 찾아서 한번 그래프의 개형을 대충 예측을 해보려고 합니다. 1 플러스 x제곱분의 통분하시게 되면은 x제곱 마이너스 2x에다가 1 플러스 x제곱이 곱해지고요. 거기에 이제 플러스 2x가 되겠죠. 그치? 자, 그러면 1 더하기 x제곱 한 다음에 분자는 요거 지금 x제곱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가 플러스 x 4제곱이고요. 마이너스 2x랑 플러스 2x가 없어져. 그러면서 마이너스 2x 세제곱만 보여. 잘 유심히 보니까 완전 제곱식이 느껴진다. 왜냐하면은 지금 요렇게 세 개를 x제곱으로 묶잖아. 그럼 괄호 안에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인 거야. 다시 얘기해서 여기다 쓸게요. 정리하시면 도함수의 형태가 1 플러스 x제곱에다가 x제곱을 가지고 있고요. x 마이너스 1의 제곱을 가지고 있어. 온통 사방이 제곱식의 분모도 항상 0보다 크니까 이 도함수는 항상 0 이상이라 할 수가 있고요. 당연히 증가함수가 되겠죠. 물론 x가 0일 때랑 1일 때 극한값이, 아 미안해, 도함수 값이, 미분계수 값이 0이긴 할 거야. 그러니까 이제 0과 1을 기점으로 계속 증가를 하는데 0일 때랑 1일 때만 잠깐 미분계수가 이제 0인 거지. 이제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지. 그치? 자, 그랬을 때 얘를 보시게 되면은 f prime b랑 마이너스 f prime b 마이너스 c가 똑같대. 자, 근데 기본적으로 f prime x가 항상 0 이상이야. 얘는 항상 0 이상이야. 마이너스 붙였죠? 얘는 0 이하야. 항상 0 이상인 것과 0 이하인 것이 같으려면은 0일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아, 얘가 같긴 같은데 0으로서 똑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근데 마침 f'이 0이 되는 게 0이랑 1밖에 없고요. 마침 bc가 양수라 그랬으니까 b는 1이 될 수밖에 없겠다. 자, b가 1이면 c는 덩달아 1이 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f'0과 f'1만 1이니까 여기가 0이 되셔야 되거든요. 됐죠? 아, 그러면서 다시 위식으로 올라가서 결과적으로 이제 f1과 마이너스 f0이 똑같다라는 걸 이용해서 이제 a를 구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이제 요거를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을 통해서 어떤 기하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는데 우선 대수적으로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f1은 집어넣으시게 되면은 3분의 1 마이너스 1에다가 더하기 ln2 더하기 a가 되겠죠. 그치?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f0은 어차피 f0은 0을 넣으면 지워질 것이고요. 0 넣으면 ln1도 0이야. 그래서 f0은 a가 되는데 거기에 마이너스를 붙이니까 마이너스 a가 되겠죠. 그치?
넘어가시게 되면 결과적으로 2a는 헷갈려라. 요 마이너스 3분의 1을 반대로 넘기니까 3분의 2 마이너스 ln2가 되고요. 결과적으로 이제 a는 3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ln2라고 쓸 수가 있겠습니다. 됐죠? 따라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어차피 a랑 b랑 c를 더할 때 bc가 똑같이 1, 1이니까 a에다가 2만 추가로 더하시면 되세요. 2 더하시게 되시면은 3분의 7 마이너스 2분의 1 ln2가 되시고요. 자, 문제에서 PQ를 더한 다음에 30배라고 했으니까 30배의 괄호 열고 3분의 7 마이너스 2분의 1 하시면 정답이 되겠죠. 자, 분배합시다. 70에서 15 빼니까 정답은 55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뭐 간단한 문제였어요. 됐니? 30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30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0번 보시면은 y는 10분의 루트 x랑 y는 탄젠트 x의 교점을 a1, a2, a3 이런 식으로 이제 나열을 했을 때 다음에 극한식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가 되고요. 기본적으로 지금 파이 제곱분의 1은 이거 없애면은 여기 극한값에 파이 제곱이 들어가 있으니까 뭔가 약분을 하는 어떤 장치로서 문제에서 준 것 같고요. 여기는 세제곱이고 여긴 제곱인데 일부러 이렇게 한번 볼게요. 요 limit 하신 다음에 제곱으로 전체적으로 묶으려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an의 2분의 3승 정도로 보는 거죠. 2분의 3승, 뭐 a 루트 an 그냥 2분의 3승으로 볼까요? 이렇게 본 다음에 탄젠트 an 플러스 1 빼기 an 해서 이거 전체의 제곱으로 봐도 상관없지 않겠는가. 어차피 이제 얘가 어디로 수렴하는지만 알면은 그거의 제곱인 거니까요. 됐죠? 자, 그러면 우선은 내가 이제 요거를 좀 분리를 해야 되겠어. 덧셈 정리를 이용해서 기본적으로 교점에 해당되는 것이기 때문에 탄젠트 an과 10분의 루트 an은 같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 교점이니까요. 따라서 덧셈 정리를 이용해서 다 가른 다음에 10분의 루트꼴로 바꾸려고요. 자, 그러면 요 탄젠트만 정리를 해봅시다. 탄젠트 an 플러스 1 빼기 an은 덧셈 정리에 의해서 1 더하기 탄젠트 an 플러스 1 탄젠트 an 분의 분자가 뺄셈이에요. 탄젠트 an 플러스 1 빼기 탄젠트 an 정도가 되겠고요. 요거 이제 10분의 루트 an, 10분의 루트 an 플러스를 바꾸게 되면은 1 더하기 10분의 루트 an 플러스 1 곱하기 10분의 루트 an 분의 분모는 10분의 루트 an 플러스 1 빼기 10분의 루트 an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죠? 분모 분자에 100을 곱할까요? 번분수를 풀기 위해서 얘는 100 더하기 루트 an 더하기 1 루트 an이 되고요. 분자 같은 경우에는 10으로 묶이면서 루트 an 플러스 1 빼기 루트 an이야. 어차피 얘가 극한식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게 지금 an과 an 더하기 1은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 분자에 있는 거야. 부정형이니까 유리화를 해서 좀 명확하게 바꿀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예 계산을 할게요. 그래서 요거 이제 유리화를 해주시게 되면은 100배의 루트 an 플러스 1 루트 an에다가 유리화를 하니까 루트 an 플러스 1 더하기 루트 an을 곱하겠죠? 자, 분자 같은 경우에는 10으로 묶인 상태에서 합차 공식을 쓰니까 an 더하기 1 빼기 an 이렇게 될 거야. 이해됐어요? 아, 그래서 탄젠트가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쓸게요. 자, 파이 제곱분의 1에다가 limit n이 한없이 무한대로 갈 때 an의 2분의 3승에다가 이 탄젠트 값은 쓰시게 되면은 100 더하기 루트 an 플러스 1 루트 an 그 다음에 어우 복잡해라. 자, 루트 an 플러스 1 더하기 루트 an 분의, 자, 유리화를 하니까 자, 분자는 10배의 an 플러스 1 빼기 an. 이게 이제 탄젠트 an 플러스 1 빼기 an이니까 여기 전체 다 뭐 해봐야 돼? 제곱을 해놔야 되겠죠. 그치? 됐니? 자, 그러면 얘네가 다 무한대로 가니까 어떤 특정 함수로 수렴하게끔 내가 좀 식을 조작을 해주고 싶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특징을 보세요. A1은 2분의 파이에서 살짝 모자라. 이 살짝 모자란 요 간격을 제가 알파 1이라고 놔도 괜찮죠? 조금은 엄밀치 못할 수 있지만 그냥 들어보세요. A2는 2분의 3파이에서 약간 모자라는데 이 모자란 간격이 얘보단 줄었을 거야. 조금 더 위로 올라갔으니까 점근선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간격이 줄어드는 걸 의미하는 거니까요. 이거 이제 알파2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치? A3도 마찬가지로 2분의 5파이 빼기 알파 3 정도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일반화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기본적으로 AN이라는 것은 2분의 뭐 2n-1파이 마이너스 알파 n 정도로 볼 수가 있는 거고, 만약에 n이 무한대로 가면 알파 n은 0으로 간다라는 걸 전제를 깔고 갈게요. 그러니까 n이 무한대로 가면은 지금 얘가 0으로 간다는 얘기야. 무슨 얘기인지 이해돼? 그러면 얘가 지금 이제 n파이 마이너스 2분의 1파이가 남으니까 n으로 나누고 싶을 거예요. 나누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이제 n분의 an이라는 것은 얘를 n으로 나누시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2n분의 2n 마이너스 1파이에다가 마이너스 n분의 알파 n인데 어차피 n이 무한대로 가니까 얘가 0으로 가면서 얘가 어디로 수렴을 하겠니? 파이로 수렴을 하겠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돼? 자, 더불어서 지금 an 더하기 1과 an의 차가 지금 보이니까 하는 얘기인데 an 더하기 1 빼기 an은요. 자, an 더하기 1은 여기에 n 더하기 1 집어넣으시게 되면은 2분의 2n 더하기 1 파이일 거야. 그치? 그 다음에 이제 an 같은 경우에는 2분의 2n-1 파이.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알파 n과 마이너스 알파 n 플러스 1은 뒤에 붙이자고요. 이게 빼는 거니까 여기 더하기 알파 n 플러스 1 빼기 알파 n 이런 식으로 붙을 거야. 근데 만약에 n이 무한대로 간다 치면은 n이 무한대로 가면은 어차피 얘랑 얘는 둘 다 0으로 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제 요 아이들만 남아서 n파이가 없어지면서 2분의 파이에서 마이너스 2분의 파이를 빼니까 어디로 수렴을 해? 파이로 수렴을 한단 말이야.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셨어요? 따라서 얘가 어디로 수렴을 한다? n이 무한대로 가면은 얘는 파이로 수렴을 한다. 얘는 파이로 수렴을 하니까 얘네들만 잘 처리를 해주시면 되는데 방금도 얘기했듯이 n분의 an이 어디로 가니까? 파이로 가니까 그거를 이용하면 좋겠다. 그죠? 자, 그러면 지금 an의 2분의 3승이 보이고요. 루트 an 플러스 1 보이고요. 루트 an 보이고 루트 an 플러스 1 보이고 루트 an 보여요. 자, 그러면 우선 내가 요렇게 뭘로 나눠줄까? 요렇게를. 얘도 루트 n이 필요하고요. 얘도 루트 n이 필요해. 그래서 루트 n 나눠주고요. 루트 n 나눠줘. 총 n으로 나눈 거야. 그치? 자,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나누시게 되면 여기는 루트 n이 하나만 필요해. 그러면 이렇게 나눠줄 수가 있거든요. 됐니? 최종적으로 총 n 루트 n으로 나눠준 거야. 그러면 여기도 똑같이 n 루트 n으로 나눠주게 되면은 어차피 상쇄가 되면서 같은 효과를 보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셨죠? 따라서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잘 보시면 구조가 n 루트 n 분의 an 루트 an인데 어차피 n분의 an이 파이로 가기 때문에 요렇게는 어디로 가겠니? 파이 루트 파이로 가겠죠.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설명을 위한 요 부분은 제가 지워도 될까요? 지울게요. 자, 그래서 마무리를 지어봅시다. 파이 제곱분의 1에다가 자, limit, 뭐 limit를 쓰지 말까요? 어차피 이제 수렴하는 거 쓸 거니까. 자, 파이 제곱분의 1 한 다음에 지금 겉에 제곱이 있습니다. 잊으시면 안 돼요. 자, n 루트 n분의 an 루트 an은 어디로 수렴을 한다고요? 어디로? 파이 루트 파이로 수렴을 합니다. 왜냐면은 요렇게 파이로 수렴하고요. 얘가 루트 파이로 수렴을 해요. 자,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이렇게는 n분의 100은 0으로 수렴을 해. 그럼 요렇게가 루트 파이, 요렇게가 루트 파이니까 결과적으로 누가 되는 거니? 파이가 되겠죠. 그치? 자, 그 다음에 요렇게가 루트 파이, 이렇게도 루트 파이. 그러면은 2 루트 파이예요. 루트 파이. 그 다음에 얘가 파이니까 10배 하시게 되면은 10파이입니다. 이해되셨어요? 자, 그러면은 루트 파이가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고요. 파이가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면서 5파이만 남아. 5파이의 제곱은 25파이 제곱이니까 결과적으로 파이 제곱분의 1에다가 곱하기 25파이 제곱을 하시게 되면은 답은 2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죠? 조금 엄밀성이 떨어지지만 뭐 수능에서 뭐 어쩌겠어. 이 정도로 해야죠. 자, 이렇게 해서 미적분 마무리 지었고요. 시험 보시느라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